비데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 지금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비데 베스트 3 빠르게 알려드립니다. 고민노노. 첫째, 홈플래닛 풀스텐 No필터 완전방수 터치비데. 가격 109,990원. 평점 5점. 필터 교체가 필요없어 편리하며 위생적인 자동세척 풀스테인리스 노즐과 IPX 5등급 방수 성능 탑재. 둘째, ANT 필터가 필요없는 하이브리드 방수 비데. 가격 146,940원. 평점 5점. 슬림하고 우아한 디자인의 설치가 매우 쉽고 편리한 생활 방수 기능과 건조 기능, 풀스텐 노즐 적용. 셋째, 블루밍 안심세척 방수비데 IPX500A PLUS. 가격 157,170원. 평점 5점. 꼼꼼한 자동 노즐 세척 기능으로 더욱 위생적이며 방수 기능과 무드등 기능이 탑재되어 더욱 편리함. 빠르고 합리적인 쇼핑 정보. 고민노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